낙지가 어떻게 돼요?
다섯 마리 이만 원 삼천 원.
다섯 마리 이만 원.
다섯 마리 이만 원짜리가 안 나왔어? 뭐해 드실 거야, 아니야? 뭐해 드실 거야? 볶아 먹으면 그게 더 양 많아, 언니야.
여기 담아주나 봐.
예.
집에 가서
이만 삼천 원.
예? 이만 삼천 원.
예. 예, 예. 그게 싼 거지.
아니, 아니, 우리 집에.
아니, 그냥 나 우리 집에 가서 통으로 해요.
허리 아프겠다.
소금을 삼천 원씩 내는 거 어머니.
신랑 거구나.
어, 소금을 넣으셔도 돼요. 부어도 되지? 네, 상관없어요.
소금을 얼마나 부어야 돼요?
소금은 물 세, 한 마리에 물 세 대접에다가 소금 한 대접 녹여가지고 드세요.
아,
잡아주세요.
아, 김치통 갖고 와야 되는구나.
이거 쭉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집에 가면 쭉 내려가.
아.
어, 그러면 통을 그때 닫으세요.
닫지 말고.
닫지 말고 바람에 집에 도착하고 이거 내려가면 닫으면 돼. 이 날개를 말아서 안 드시면 돼.
네.
소금을 한 마리에 삼천 원.
아.
소금은 한 마리 삼천 원이고. 아이고, 씨, 뭐가 더 미끄러.
이쁘잖아, 소금이. 그죠? 음, 새우 좋아요. 깨끗하고.
아, 그게 한 마리예요?
이게 한 마리예요. 이게 이만 삼천 원.
이만 삼천 원.
여기다 볼게요, 오빠. 예, 예.
아, 혼자서 잘하시네. 대단하다.
한 마리만 한 말, 한 말, 어, 한 말, 한 말 조금.
아, 비늘이 쌓이는 거예요?
이제 주는 거예요.
아. 아이고, 허리 아프겠네.
많이 붓지 마라, 이거. 그만해? 응, 짜다 그러더라고. 안 그래도 싸다 그러더라고.
아니,
갖다 내려놓으면 금방 하나 더 집어넣어.
다 똑같아요, 이런 거랑?
다 똑같아, 한 배치로.
아.
두만 한꺼번에 줘요?
아니 아니.
소금이 모자라웠어. 나 집에 가서 얼마 어, 얼마 늘어가 가르쳐줘.
그냥 어디
고를 것도 없어.
사 먹으면
하나만 더 주면 될까? 집에 가서 하나 더 주시고. 어, 얼마 짜리야? 이만 원짜리예요.
만 오천 원짜리도
알아요. 이만 원이에요.
올해는 없어 그러는 올해는 땡땡 다른 거는
다섯 번 한꺼번에 넣어드려? 아니 아니요.
팔았어?
따로 따로 하나씩. 예.
그 유월달에 올까?
두 마리는 같이 주세요.
아니 저 싼 건 있다며 집에.
두 마리? 예, 예. 아니, 음, 싼 건 있어.
그런 게. 이게 한 마리.
주셔야 예.
아, 알았어요.
소금은 하나에 삼천 원씩 추가합니다.
말로. 예, 예.
아니, 여기서 드세요, 원래. 이거 소주 보였네.
좋다 이거.
하루 있다가. 이거는 다 잡아요. 이거하고
똑같은 건가 봐요. 같은 거 같은 거.
두 말.
아니요.
이건 두 말. 이건 두 말.
예. 또 두 마리짜리 하나만 해주세요. 이거 얼마짜리냐고 물어봐라.
네, 많이 드셨어요.
이건 얼마짜리예요?
아니, 이만 원 사갖고 두 마리 해도 다 먹어요.
이만 원에 좋다.
다 똑같아. 두 마리? 예, 발라야 돼. 또 땅에 태워. 차라리 예.
뭐 그거 이 저 그 빨간색 하나씩 섞인 거 안 섞인 차이지. 응. 아니 새우가 또롯또롯하잖아.
어메 난리 났다. 오, 새우 줄이 어마어마하네. 우와.
아,
음, 우와, 다 새우 기다리는 분들인가 봐요. 우와. 음, 우와. 음, 줄이 어마어마해.
소리가 너무 아파.
어머, 줄이 끝이 없어.
그래요?
우와, 줄이 끝이 없어.
질긴 게 뭐 하나 더 넣지.
언니는 어떻게 드릴까요?
이거 형님은 저기야? 응, 삼만 원짜리.
언니는 드려?
나도 삼만 원짜리.
일 킬로그램?
예. 이거 밥이라도 예? 내가 맛을 했은 게.
맛을 했을게?
예.
아이고, 엄마 어디 고향이 어디야?
충청도지요.
충청도 어디예요?
서천입니다.
대천입니다. 만에다.
예.
다리 드렸어, 엄마도. 언니야, 나 청양호야, 청양호. 자, 이거.
언니 이거 갑시다요.
만 원이에요. 키로 만 원에.
얘는 안 켜야? 예. 얘는 안 켜는 어떻게?
삼만 원인데 이만 팔천 원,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팔천 원 그래요.
왜 안 켜면 왜 이렇게 더 비싸?
안 있다고, 엄마. 그게 두 마리 저기 사만 원, 이만 오천 원, 육만 오천 원이지. 어, 사만 원, 이만 오천 원. 어, 키로 이만 원 받아주는 거야, 원래. 아저씨, 이거 키로 이런 거는 이만 원짜리야. 아, 그러지 말고 오천 원 더 써. 키로값도 못해서. 근데 이거 뜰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그냥 목, 목 딸 거야? 뜰 거야?